안녕하세요. 수능 단어의 시작과 끝, 이태완의 VOCA7000을 소개합니다. 수능 단어 극초 단기 암기법 4가지는 뭘까요? 첫 번째, 접두사, 어근, 접미사를 이용합니다. 예를 들어서 overcome, over, 위를 짓밟고 come, 오다라는 뜻으로 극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사진 보시면 남자가 장애물을 이렇게 넘어서 극복하는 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dismiss, 해고하다, 묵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뜻을 파악해보자면 dis는 not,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miss, 그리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둘이 합쳐져서 dismiss, 그리워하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여기 사진 보시면 <laughs> 지금 남자가 뻥 차여가지고 이렇게 해고가 되는 모습을 보이죠? 해고하다, 묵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단어마다 추억을 만들자. 사진들을 보시면 여기가 아카데미아라는 곳인데 플라톤이 아카데미아에서 학문을 가르친 까닭에 학교, 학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서 유래된 게 academy, 학교, 학원이라는 명사가 나타납니다. 세 번째, 문맥을 이용합니다. 문장을 보시면 이 asserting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요? 여기 사진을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이라는 분이 계세요. 이 두 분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경쟁 구도를 이루고 계신데 트럼프가 네바다에서 바이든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했을까요? 칭찬하다, 기념하다, 공격하다, 자랑하다, 추론하다. 이 두 분은 라이벌 관계를 이루고 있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공격하다가 되겠죠? 이런 식으로 문맥을 이용해서 단어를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. 결국 공격하다가 정답이 되겠죠? 네 번째, 단어마다 스토리를 적용합니다. Status, 지위, 신분, 상황이라는 뜻인데 이 단어들이 어디서 유래가 됐을까요? Stat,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는 경복궁의 근정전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 조그만한 돌들 보이세요? 네, 이 돌들을 확대하면 이렇게 되는데 옛날에 왕이 회의 소집을 할 때 신하들이 앞에서 이렇게 딱 서 있잖아요. 제일 위치가 높고 계급이 높은 사람은 맨 앞에 있고 제일 위치가 낮고 제일 좀 계급이 낮은 사람들은 뒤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.
이렇게 자신의 위치가 지위, 신분, 상황을 가리키는 걸로 이 뜻에서 유래된 게 status, 지위, 신분, 상황을 말합니다. STAT가 들어가는 다른 단어들이 이렇게 있어요. Stature, statue, state. Stature, 키, 신장. 우뚝 서서 키 재잖아요? 네. Statue, 상, 동상도 우뚝 이렇게 서 있어요. State, 상태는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서 있는 걸 말합니다. 이렇게 STAT가 들어가는 단어를 이제 보시면 여기 이 돌 스토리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위 네 가지 암기법을 통해서 이태완 선생님의 수능 단어 7,000개를 극초단기에 암기시켜드립니다. 그럼 수업 시간에 봐요. 안녕!